하는 거야 도대체? 아빠 팬티 입고 뭐 하는 거야?
빌어먹을 바이러스가 우리 아이에게 미치는 심각한 영향. 남편의 팬티 만천하에 공개는 보너스.
벌레 있는지 콧구멍에 벌레 있는지.
이 남자도 격리가 시급하네요.
빨리
계속 이렇게 먹으면 확진자 돼. 진짜 또 지금 간헐적 단식 처방받고 지금
간헐적 단식 처방받기 전에 골다공증이 먼저 올걸?
음식에 격리 중인데 지금 이거 하나 김치만두 하나 먹어볼까? 근데 우리 와이프는 아침에 이렇게 찍으면 되게 이쁘네.
펑펑 부어가지고 세수하는 거지. 응?
볼살이 뻥뻥 뻥뻥한 게 이렇게 이쁘게 더 나오네.
볼살이 빵빵한 건 부은 거겠지. 내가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살짝 벗어도 괜찮을 것 같아.
오늘 이 남자가 뭘 잘못 먹은 걸까요?
아니 여기가 커서.
그러니까 벗어도 이뻐.
뭘 벗어 입고 벗어.
안 벗어도 이쁘고 벗어도 이쁘고.
광대가 커서 나는
굳이 굳이 여기서 <laughs> 찍고 있는데 왜 컴플렉스를 막 얘기해.
컴플렉스 광대.
아니야, 광대 별로 안 나왔어.
본인이 나한테 연애할 때 가장 컴플렉스라고 많이 강조했던 게 광대거든?
언제?
여기가 되게 크다 나한테 이랬거든, 대놓고.
안 그랬거든.
그래서 내가 여기가 크다고? 내가 이랬더니 봐봐, 내 거는 여기가 납작하지. 근데 너는 <laughs> 여기 이렇게 나를 굳이 커피숍 같은 데 연애하고 있는데 굳이 여기를 가 봐봐, 너는 여기 이렇게 하면 동그랗지. 나는 여기가 납작해 없다? 이러고.
안 그랬다고.
그리고 더 웃긴 건 뭔지 알아?
안 그랬다고.
아니 그리고 결혼을 했잖아?
어.
제가 나왔잖아. 제 얼굴을 신생아 때 만더니 얼굴은 날 닮은 것 같아. 광대가 없어. 딱 뭘 말도 안 돼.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 진짜 내가 이거 찍어놨어야 되는데.
아, 말도 안 돼.
내가 무통주사 맞을 때도
눈 희번덕한 거 봐봐, 이거 또 봐.
<laughs>
또 봐. 눈 희번덕한 거 봐봐, 이거.
떨어져 빨리 와.
아, 내가 그렇게 막 심하게 독서를 퍼먹고 막 이러지.
했어 본인 나랑 연애할 때 그랬어.
아니.
그래서 내가 그거 내 친구한테 가서 술 먹다 얘기했대. 술 먹으면서 나온 얘기야? 내가 아니 맨정신에 커피숍에서 할 때. 제정신이야? 이랬어 그때. 어?
사실 무근입니다라고 적어줘야 되겠다.
본인은 잘 사실 무근 같은 소리 하고 본인은 생각이 안 나겠지. 본인이 한 말이니까. 광대 그 광대 우리 아빠 건데.
아, 난 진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어. 아, 나는 기억이 하나도 없어.
당연하지. 본인은 그거를 그때도 그랬어. 나를 상처 주려고 하는 말이 아니라 그냥 생각이 드는 거를 필터를 안 하고 얘기를 해. 나한테 욕을 먹거나 얘가 기분이 나빠서 뭐 이게 어떻게 될 거라 그런 생각 필터를 안 하고 그냥 내뱉는다? 그러고 나서 내가 그 광대 우리 아빠 건데 이랬더니 그제서야 뭔가 약간 동공이 살짝 좌우로 움직이다가
머리에 필터가 없는 건데, 그거는.
거의 5개월 만에 온 세차장.
이렇게 세차를 하면은 3부를 일단 deposit이라 3부를 넣어야 돼요, 다. 자, 준비.
됐어. 자, 타이어 cleaner, foam soak, wash soak, rinse 이런 식으로.
임산부한테 지금 세차시키는 거야?
<laughs> 아니, 아니.
어? 세상 의사가 take a rest stay home 했는데 세차를 해와가지고
아니, 잠깐만, 내가 할게. 그걸 내가 하려고 그런 거야. 이거 잡고만 있어 달라고 그런 거였어. 이게 고장 나가지고.
염병? 이거를?
아니, 근데 왜 그걸 본인이 잡았어?
아니 시간대로 이걸 빨리 해달라며. 그러면 이거 뭐야, 저 카메라 들고 있고 뭐 하고 있고 하는데 시간대로 그게 되냐?
아니, 카메라야 뭐 나중에 찍으면 되지. 빨리 해야 돼, 빨리. 대충, 대충 그냥 지금 이게 어차피 성능이 지금 좋진 않아서, 이 정도만 하고, 이거는 빼고, 이거 촬영해, 이거.
됐어, 그러면 다 했어. 빨리 딴 데로 가.
자, 저쪽으로 도망가, 그러면.
돈 넣어야 되니까 내가 가고 있지. 내가 글로 왜 가겠니? 우와! 태영, 절로 가! 일로 와, 일로 와! 태영, 일로 와! <laughs>
궁지에 몰린 쥐 같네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됐어, 3분 넣었으니까 빨리 해. 6분이야.
또 일어났어? 많아.
아빠 이제 하고 비누칠하고 있어. 아빠가 느려가지고 안 되겠어.
에휴, 빨리빨리 못합니다.
<laughs> 혼자 하려니까 죽겠지. 애한테 물벼락 안 맞는다고 했어? <laughs> 얘 지금 완전 혼비백산인데? 그걸 계속 이렇게 바꿔야 돼? 불편하구만.
바쁘다 바빠.
<laughs> 도망가! 모두 피해! 멀리 피해!
아빠 힘들지 않아?
괜찮아? 차가 깨끗해졌잖아.
그래도 아빠 걱정은 딸이 책임집니다. 오늘은 은행에 가야 합니다.
아, 기다리는 거야? 줄 서서? 한 명씩 한 명씩?
아.
써있잖아. Please wait behind here.
Please wait behind here.
그지?
응, 좋지. 이렇게 떨어져 앉으라고 그래. <laughs>
은행도 격리가 확실하네요.
여기 앉고. 네? 여기는 빵집? 바로금 빵이라고 빵집이 있어서 빵집에 왔어요. 고로케도 있네. 한국이랑 대비해서도 막 비싸지 않아, 그지? 하나도?
이거 하나 남았어.
아, 하나밖에 안 남았어?
그래, 내가 빨리 하려면.
저렴하고 맛 좋은 한국식 빵.
모닝 우유 식빵. 이렇게. 고로케도 있어.
뒤에 정면 그렇게 세 개밖에 안 남았어.
이게 바로 즉석 나오는 거구나. 완전 금빵, 슈크림빵. 고로케류도 있네.
도넛, 흰 앙금 생도넛. 오, 엄청 많이 샀는데,
응.
이만큼의 10불이면 개이득!
많이 샀다. 우와, 이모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해야지. 채영이 고맙습니다 해보세요.
와, <laughs> 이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닭의 아름다운 자태. 칩거하며 지쳐있는 가족을 위해 이 한번 바칠 준비가 되어 있는 닭.
멈춰.
왜야?
거봐, 짜다고 했잖아.
<laughs> 네가 또 찍어놓고서. 아니면 요렇게 그냥 여는 걸로 미닫이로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채영이가 동산집에 부엌에 와가지고는 다 열어제끼고 뭐하고 하질 않았어.
포토샵으로 시뮬레이션 해보기.
네 칸.
왜 태양거리 왜?
일자로.
일자로 하면 저기 문을 안 열리게 하겠다고?
아니, 이렇게 하는 거잖아, 이렇게.
동탄버처럼?
그래서 손잡이가 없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지. 이거 아빠 잠깐 삼촌한테 쓰는 거야.
한 장만 빌려줘 그러면. 한 장만 빌려줘 채영이가.
편지 쓰는 거라서.
아빠가 그거 한 장만 쓰고서 다시 줄게 채영이.
두 개!
응, 알았어.
두 개만 쓰면 되겠다.
그럼 채영이 색연필.
이거 보통 쉬운 일이 아니네요. 저희가 또 어저께 리모델링 업체랑 계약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주방도 리모델링을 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사장님이 주방 구조나 아니면은 뭐 배치나 이런 거를 저희가 원하는 대로 의견을 드리면 그렇게 또 제작이 가능하다고 해서 저희가 또 막 배치도랑 그런 서랍 구조들 막 이런 거 지금 그리고 있거든요. 아무튼 저희 의견을 이렇게 반영을 해가지고 리모델링을 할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예. 잠깐 여기 그 리모델링 사장님이 잠깐 오셔가지고 저희 거 벽에 페인트 칠할 거 샘플을 가져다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받으러 갑니다. 지금 나중에 색칠해 놓으면은 차이가 좀 있다고 그래가지고 꼼꼼하게 하나하나 챙겨주시네요, 되게. 그래서 지금 그거를 좀 보려고 받으러 나갑니다. 사장님이 요거를 갖다 주셨어요. 요 벤자민 무어, 프랑코 벤자민 무어 콜링우드 색깔인데, 콜링우드 이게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많이 하는 색깔이래요. 예. 아, 벤자민 무어 매장 3개 벽에다 이거를 많이 칠해놓나 봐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거라고. 일단
아, 이 화상.
아, 일단 붓이 없어서 이렇게 그냥 대충 발라봤어요. 이렇게. 일단 이게 근데 마르면 또 색깔이 어떻게 변할지 몰라요. 그래서 근데 이게 발랐을 때보다 확실히 더 회색 느낌이 많이 나왔어요. 네. 이 정도면 되겠네. 밝은 회색 살짝. 신박하다, 신박해. 채영 뭐.
내가 앉아서.
<laughs> 왜 그랬어? 왜 그랬어? 왜 그랬어? 왜 그랬어?
뭐야?
아휴, 채영, 그거를 그렇게 부수면 어떡해요.
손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 한 일주일만 어디 나 혼자 여행 가고 싶어. 아무 데도 없는 곳으로.
아휴,
휴양지면 더 좋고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제 옷 이거 벗어야 되겠다. 너.
Oh my god.
아유, 왜 그래?
아빠, 생방에.
쉬는 건 사치입니다.
봐봐, 보여줄게.
뭘 보여줄 건데?
아, 내고 부담인 거.
부서진 거? 아,
맞아, 맞아.
이걸 어떻게 조립하라고 또. 아빠 힘들게 조립해준 건데 이걸 또 조립해라. 이게 또 망가뜨려놨어?
어!
심심할 틈이 없죠.
아빠가 조립해준 거잖아 이거.
근데 또 부러졌어.
아니 이걸 <laughs> 아니 이걸 산산조각 내는 어떡하라는 얘기야.
정신도 산산조각.
해도 안 되지. 해도. 해. 쌤 이거 잘 못해.
너무 다 부셔놨잖아 이거를. 어떻게 또 해 이거를. 아휴.
아빠 해줘.
이거
조립만 10번째.
설명서도 많아서 81페이지인데 씨.
이러다 설명서 외울 듯.
그냥 네가 조립하고 놀아, 그냥. 네가 조립하고 놀라고. 이따가 문 끼고 문 끼고 하면 돼.
이번 여행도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다음 여행에서 또 뵙겠습니다.